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 스페셜 솔저라는 그 게임을 해볼 겁니다. 네, 이 사람이 되게 멋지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<laughs> 구독과 추천 한번 해주시고요. 네, 오늘 과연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과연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? 어, 뭐죠? 네, 참 이상하죠? 분명히 뭔가를 했는데. 아이씨. 아이씨. 음, 체크. 네, 친구가 됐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제 팀들 들어가서, 네, 관전하기 싫어요. 아, 아, 나 관전 안 해. 아, 네. 됐고요. 시작하도록 하죠. 와, 첫 게임! 떨립니다. 첫 게임 떨리는데요. 네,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잘 못해요, 이거를. 그래가지고, 스나이퍼의 왕. 이름이 쩐다. 네, 단숨에 다시 한번 죽였고요. 네. 네. 아, 저 혼자 있으면 무서운데. 네, 죄송합니다. 네, 얘가 살아나야 될 텐데. 좀 살아있지를 않아서. 네, 이건 놀겠습니다. 네, 살아나면은 제가 다시 한번 멋진 샷 부탁드릴게요. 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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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받으세요. 네, 이거 죽이죠? 죽이죠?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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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네, 못 죽이는 이유가 뭐죠? 네, 저 아줌마, 저 아저씨 뭐 하는 거죠? 네. 뭐, 뭐 하는지 모르겠고요. 네, 빵! 네, 죽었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저 역시 잘하죠? 네, 저 여태까지 한 번도 안 죽었어요. 네, 죄송합니다. 잘난 척하면 안 돼요. 네. 네, 스나이퍼의 왕이 좀, 좀 잘하는데 못하는 편. 그런 편. 그런 편이에요. 네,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제가 나서죠. 제가 스나이퍼에 지금 보시다시피 가지고 스나이퍼인데 이게, 이게 잘 맞춰줘야지 아니면은 안 돼요.
잘 나와줘야 되는데. 네, 또 스나이퍼 왕 저기 죽으러 가죠. 죽든지 아니면 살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. 네. 근데 제 생각에는 좀 죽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살 것 같기도 하고. 계속 순간이동을 해, 얘는. 뭐지? 뭐지? 오, 나는 죽일 수가 없어, 얘를. 와, 나이스. 죽였습니다. 네. 저 현재까지 상황을 보면은 제가 두 번 죽이고 영 번 죽고 얘가 다섯 번 죽이고 한 번 죽었습니다. 네, 과연 이 결과 좋은 결과가 나왔을까요? 나이스! 네, 또 죽였습니다. 네, 박수 짝짝짝짝. 네, 죄송합니다. 네. 저는 뭐 저는 여기서 죽이다 죽인다 싶보다는 저기서 살 거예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아, 네, 죽었습니다. 아, 죽, 죽, 죽지 마. 잠시만. 이거 사면 안 돼. 네, 이겼습니다. 네, 이겼고요. 네. 어때? 어떻게 잘 보셨나요? 오, 제가 하사 오봉이 됐어요. 네, 감사, 감사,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